사람을 말하다. 피플쓰. 과거에 이제 석촌님께서 불법적인 일을 하셨을 때 보이스피싱 일을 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정확히 따지면은 이게 두 번이에요. 첫 번째는 이천삼 년도에 그때는 보이스피싱 개념이 아니었어요.
네. 없었을 것 같은데요?
그때는 없었어요.
네.
그때는 그냥 전화로 유인을 하는 거예요. 뭐 광고를 내달라. 그래서 광고를 실제로 조그만큼 내놓지만 금액을 좀 많이 받고 뭐 이런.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보이스피싱은 아니에요. 이런 걸로 하면서 제가 그쪽 계통을 좀 아는 건데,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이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고 굉장히 좀 잘 알게 됐던 일이 이십 년도 후반경이에요. 얼마 안 됐어요. 오 년 됐지만, 근데 제 아는 사람이 중국에 있었어요. 그 중국에서도 거의 우두머리급이었어요.
일단 이거 인터뷰를 하기 전에 지금 처벌을 다 받으신 상태입니다.
네, 저는 처벌을 받았죠. 이 년을 받았는데 그 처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행위를 한 건 아니었어요.
네. 네.
네, 이건, 이거는 저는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던 게 제가 행위를 한 게 아니라 제 그 아는 동생 놈이 하나 있었는데 이놈이 자꾸 그쪽에다 아, 자기 소개 좀 시켜, 소개만 시켜달라.
아. 네. 아, 보이스피싱 조직에다가요?
어, 그, 그 형. 그러니까 나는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 정말 집요하게 그래서 나중에 너 혹시라도 문제 생기면 나랑은 연관짓지 마라.
네.
그러니까 원래 해주면 안 됐는데 너무 집요하게 해서 연결을 해줬는데 근데 이놈이 잘못되니까 나를 얘기를 하고.
음.
어쨌든 그게 팩트니까. 그러니까 물론 저도 잘못했죠. 아, 끝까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직접적인 누군가한테 보이스피싱을 뭐 전화하고 뭐 사기를 치고 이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제가 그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좀 많이 아세요? 어쨌든 그 시스템에 대해서.
그죠? 예. 왜냐면 그 중국에 있는 그 양반이 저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을 했어요.
어떻게 아시는 분이었어요?
예전에 알던 제 친구 통해가지고 아는 형인데 그 양반이 초기에 중국에 가서 보이스피싱을 하려고 했을 때 저를 데리고 가려고 했어요.
어.
왜냐하면 목소리, 목소리랑 그 다음에 말하는 거.
예. 음. 음. 말 잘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어, 어, 말 잘해야죠. 근데 그때도 안 갔어요. 들어와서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했는데 이미 그 사이에 자리를 많이 잡았고 그 사람은 적색 수배가 걸려 있더라고요.
어. 음.
근데 일을 하자 그러면 카톡 피싱이라고 있어요.
카톡 피싱이요?
네.
음.
이게 뭐냐면 이제 피디님의 핸드폰으로 그 보내는 거 있잖아요. 엄마 뭐 나 카드를 잃어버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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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핸드폰을 해킹을 하는 거예요. 음. 피디님이 연관된 계좌에 있는 그 돈을 빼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다른 계좌로.
아, 그 뭐 앱을 깔게 돼서 이렇게 하고.
예, 예, 예. 근데 이거에 대한 수수료가 이건 세더라고. 한 사십 퍼센트인가 오십 퍼센트 주더라고.
그럼 만약에 제가 어떤 사람을 데리고 와서, 아, 그걸 꼬셔서 앱을 깔아서 천만 뜯으면 사백이 될 거예요?
어, 오백, 어, 사오백을 한국에서 돈 찾는 애들한테 주더라고. 그리고 이제 그 로맨스 scam이라고 해가지고 데이트 피싱.
네. 네.
나 여자다 해놓고 남자애들 유인해가지고 자위행위하는 영상을 녹화를 해놨다든가.
음, 음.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신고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더라고. 얘기 들은 거예요.
음, 왜 그럴까요?
자기 치부가 걸리잖아요.
내가 자위를 실제로 했으니까.
음, 음, 음.
그걸 막 가족한테 뿌리겠다, 뭐 연인한테 뿌리겠다, 뭐 직장 뭐 뿌리겠다. 그러니까 돈을 얘네는 한 번 뜯기고 마는 게 아니야. 계속 뜯기는 거예요. 오늘 백만 원, 뭐 내일 얼마, 얼마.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애들이 예전에는 통장이 무조건 필요했는데, 그래서 통장 값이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까지 막 치솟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통장이 안 만들어지니까.
어, 어.
이런 데이트 피싱 같은 경우는 통장이 잘 안 막히죠. 왜냐면 신고를 잘 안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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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건 두고두고 울고 먹는 거예요.
이 타겟을 어떻게 찾아요? 저 조직들이 타겟을?
디비를 산다 그러더라고요. 지들이 이제 뭐 해킹을 하든 뭘 하든 디비를 해서, 특히 여자들이 많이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네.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여자애들이, 여성분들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왜냐면 겁이 많으니까.
음,
뭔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중국에 있는 현지 한국 애들, 그 다음에 어, 컴퓨터로 뭐 해킹해주는 그 중국 현지 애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사무실이 여러 개잖아요.
네네.
가끔 하나씩 이제 일부러 탕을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적발되게끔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냥 조금만 미끼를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상납을 공안한테 제일 적게 하는 애들을 타겟으로 잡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캄보디아에서 지금 이제 아예 캄보디아는 대놓고 한 거고, 그것도 이제 무지에서 오는 거고.
네. 아.
중국 애들은 완전 점조직이니까.
그러니까 중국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 가서 하는 거네요.
한국 애들이 하는 거예요.
진짜 악랄하다.
그리고 조선족 애들도 거기서 일을 하고, 그러니까 한국말을 잘 하면 잘할수록 일은 더 잘하는 거겠죠.
아, 아.
그리고 지네가 버는 게 내가 알기로 전화로 뭐 이게 땡겼을 때 한 십칠, 팔 퍼센트를 지네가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일억을 땡기면 천칠백, 팔백이 오늘 수익으로 나오는 거야.
음,
그럼 걔네는 또 그 안에서 지들끼리 또 도박도 하고, 은행 시간이 지네 업무 시간이니까 그때 당시에.
음.
그러니까 회식도 거의 뭐 거의 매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사람들을 유혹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건달분들이 많이 가세요? 그 범죄를 하러?
그때 당시에 깡패들이 직접 가진 않고, 깡패들은 한국에서 돈을 찾아준다든가 아니면 여기서 자금 세탁을 해준다든가 뭐 이런 통장을 구해준다든가 뭐 이런 용이지, 지들이 직접 가가지고 거기서 뭘 하진 않을 거예요.
음, 음, 음. 아, 왜냐면 이게 되게 똑똑한 범죄잖아요. 어떻게 지능 범죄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서 뭔가.
왜냐면 구조를 하나 딱 잡아놓으면 얘네가 그 보고 연락하는 디비도 있지만 브리핑이 있어요, 이렇게.
네네.
음, 대본이.
대본이 있어요.
그냥 읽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서 얼마만큼 상대방에 따라서 대처 능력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그러겠다. 유연한 대처, 즉흥적인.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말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수고 많은 애들, 통장에서 돈 찾는 애들.
네, 네. 네네.
얘네가 제일 하위 애들. 얘네는 언제든지 갈아 끼는 애들.
걸리면은 그냥 잘라버리고.
네. 그러니까 얘네를 뽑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럼 큰 돈을 찾는데 얘네가 먹고 튈 수도 있잖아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걔네는 얘네 신분증까지 다 받아요. 영상통화랑 신분증까지 다 해서 너 만약에 먹고 튀면 난 너 신고한다, 경찰에. 그러니까 얘네는 한 번 그렇게 낙인이 되면 계속 뛰는 거야. 나중에 하기 싫어도 어, 너 신고할 거야. 너 이랬잖아.
어, 그러겠다.
어.
한 번 빠지면.
요즘에 요 근래도 계속 나오는 것들이 이제 현금 수거책이라고 해서 피해자분들 직접 만나가지고 뭐 몇천만 원씩 뭐 이렇게 직접 받아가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런 애들도 똑같아요. 그 위에 있는 애들이 그 수거한 돈을 갖고 환전하는 애들한테 넘기는 환전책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는 계속 원격으로 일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걔네는 달릴 일이 없는 거예요. 잡힐 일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돼요.
못 잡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음. 걔네가 잡히는 이유는 뭐냐면, 가죠.
네.
에스엔에스에 막 자랑해, 돈 자랑을.
아, 음, 음.
그 누군가 딱 걸려요. 그럼 내부자가 신고하는 거예요. 온라인 도박 사이트도 마찬가지고 내부자가 신고해서 걸리는 거지, 안 그러면 잡히기 힘들죠.
근데 이게 말씀하신 대로 원래 중국에 거점을 두고 많이 했었는데 요즘 뉴스 보면 캄보디아에 베이스캠프 두고 많이 운영을 했잖아요.
음. 음. 음.
넘어간 건가요, 일로?
중국에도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럼 상상 초월로 많다는 말이네요.
그죠? 왜냐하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 애들은 전 세계적으로 인원이 많단 말이에요.
네네.
특히 캄보디아엔 카지노도 많고 중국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
그러면 중국 애들이 뭘 해서 돈을 버는지 캄보디아 애들도 아, 대충 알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럼 지들도 하는 거예요, 그냥. 왜? 싸고 건물도 뭐 그냥, 왜냐면 전화기만 있으면 되니까.
음, 와, 진짜.
뭐 이걸 차리는데 뭐 몇십억이 들고 몇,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비, 이런 데에서만 해도 벌써 한 열댓 명씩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냥, 그냥 전화 받으면 되니까.
음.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요즘 그 캄보디아 사태, 이걸 보셨을 때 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어, 사람들이 저는 모르고 갔다라고 저는 생각 안 해요. 정말 그냥 납치가 된 사람들은 피해자분들은 있을 수 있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가 이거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쵸, 그쵸. 어, 예, 예.
그게 뭐냐면 계속 말단층에만 있는 애들.
그게 나올 수가 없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애들은 위에 있는 애들도 한국 애들이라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캄보디아 안에 책임자가 있다.
네.
그 밑에 핵심 책임자 실무자는 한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실제 대장은 중국인이어도 그 밑에 행동대장 애들은
어, 그렇지. 어, 왜냐하면 이 새끼가 뭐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그, 그죠. 어.
그러니까 한국의 이 관리자급이 분명히 있어요.
음,
저는 그 솔직히 캄보디아 사건을 저는 보지 않았어요. 안 봐도 대충 아니까. 그럼 그 밑에 이제 하부에 있는 애들이 자꾸 이 피라미드 위에 정점에 있는 애들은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진화한다 그러잖아요. 이제 전화로 인터넷으로 막 주변 지인으로 꼬시기가 이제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여행객들, 어? 여행객들 뭐 이런 거예요. 뭐 이거를 제가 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예, 예.
이건 그냥 제 생각을 말을 하는 거예요.
네네.
필리핀에서 예전에 있었던 것처럼 여행객들한테 그냥 접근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끼리. 그 밤에 술 한잔 하자. 거기다가 약 태우고 정신 잃으면 이미 장소 옮겨져 있고.
납치돼 있고.
음. 그거랑 뭐, 뭐가 틀리냐 이거죠. 그 외에는 이미 거기에서 전화를 하고 일을 가담을 했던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불만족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중엔 결국엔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예요.
음, 실제 범죄에 가담했던 인원들도.
음, 있었지만 근데 처음부터 뭐 납치되고 뭐 이런 사람들은 온전한 피해자지만 그 나중에 이제 일하다가 적발되는 사람들은 아니, 누구라도 안 그러겠어요?
그쵸. 음,
왜냐면 여론이 지금 한국 사람들은 다 죄다 뭐 육십 몇 명이 지금 납치된 사람들이다.
네, 네.
근데 나는 실질적으로 납치된 게 아닌데 여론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저 맞아요.
음, 자기가 갔는데.
저 납치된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광고 문구를 낼 때 단순히 뭐 아, 사백 줍니다.
네.
오세요. 안 가요.
음.
뭐 그 이상 무슨 인센티브가 있고 여기는 뭐 복지시설이 뭐가 돼 있고 돼 있고 일단 오게만 하면 돼요. 그럼 공항에 딱 떨어지는 순간, 그죠?
끝이네요.
차 탔을 때 강제로 태울 필요 없잖아요. 얘는 왜냐면 그 홈페이지에 있는 그 회사만 보고 있는데, 그리고 이동하면서 이미 끝난 거예요.
음, 음. 거기서 이제 너 이렇게.
음, 왜? 걔네가 한두 명씩 오잖아요. 한 명, 개별적으로. 근데 우리 이미 차에는 서너 명씩 우리 팀들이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미 끌려가면 끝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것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진짜 이것 또한 경각심에서 오는 거예요.
음.
경각심이 없는 거예요. 음. 저는 필리핀에 나가도 밤에 혼자 돌아다니는 스타일이거든요. 저, 그런 저도 캄보디아는 안 가요.
왜, 왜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아, 알고 계셨어요? 전에도? 이 캄보디아가 이런 게 많다는 걸?
아니, 그, 그죠. 예.
이슈가 되기 전에도?
그죠. 예.
아.
그러니까 캄보디아에서, 왜냐면 제 아는 동생이 그 캄보디아 교도소에 그냥 잡혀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 주고 그냥 경찰, 현지 경찰한테 <laughs> 매수하고 뭐 하면 그냥 일단 잡아가요.
왜요?
그때 그 아는 동생이 어떤 캄보디아에서 일하는 한인 사람한테 돈을 좀 빌렸는데 못 갚았다고. 그러니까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구속을 시킨 게 아니라 일단 그냥 잡아놓는 거예요.
아. 음, 그럼 제가 경찰한테 돈 주고, 어, 석촌이 잡아가라.
음.
그러면 잡아간다는 말씀이세요?
그래요. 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캄보디아가 특히 또 더 낙후됐어.
아, 그렇구나. 전혀 몰랐어요.
어, 필리핀 뭐 이런 시내 현지 마닐라 이런 데보다.
이게 시, 실제로 진짜 저는 그래요. 어느 정도로 나쁜 사람들이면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도 범죄도 그 이게 강도가 있잖아요. 어떻게 납치하고 감금하고 협박하고 뭐 전기 고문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음.
실제로 이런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나라니까 가능하더라고요. 생각을 해보시면 걔네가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들이 거의 없어요.
음,
근데 사람이 해외에 나가 있으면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마음.
음, 여기서 하지도 못할 행동을.
더 대범해지고. 그죠? 왜? 안 잡힐 거라는 밑바탕에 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말 과감해지고 과격해지고 잔인해지고 하는 이유가 딱 그 이유 같아요.
아니, 이 사람들은 그럼 진짜 돈이면 다 된다는 마인드예요?
그죠?
마인드가?
네.
선출이님께서는 이거 어쨌든 제안을 받으셨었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안 하셨잖아요.
예.
왜 그 유혹을 왜 떨치신 거예요?
어, 그때는 저한테 중국으로 오라 그랬었고, 이 사람이 저한테 얘기를 했던 게 뭐였냐면 하루에 너 일단 오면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 옆에서 그냥 한 백 일간 중국 여행이나 가자.
예. 음, 음.
근데 그 중국 여행을 가자 하는 조건이 뭐냐면 하루에 이만 위안, 그때는 한 삼백육십, 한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어,
매일 주겠다. 네가 원하는 위안으로 받으려면 위안으로 받고, 한화로 받으려면 한국에 사람 하나 얘기해라. 그러면 한화로 매일매일 주겠다. 일단 첫 번째 드는 생각이, 아, 나는 중국 가면 다시는 한국은 이제 끝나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가, 아, 돈의 노예로는 살겠지만 정말로 내, 그러니까 내 영혼을 그냥 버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피해자를 생각하면.
어, 그냥 돈에 취해서 사는 거예요.
음,
제가 사진을 하나 봤었어요. 무슨 집인데 이렇게 창, 창문이 이렇게 있어요, 옆에.
네, 네. 네, 네, 네.
돈이 문 열자마자 위안이 이런 다 빼곡히 다 찼었어요.
하, 얼마나 많은 피해자가 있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그거 한 몇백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냥 그, 그, 그거를 제가 찍어놓은 사진인 것 같다고, 형님, 이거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굉장히 친한 사이 아니에요.
아, 어.
형님, 뭐 이거 찍어놓은 거 아니에요?
뭔가 조작된,
거기다가 숫자 일, 이, 삼 내가 얘기한 거 적어서 다시 찍어.
어, 어. 그럼 진짜 있다는 거네요.
음, 저한테 얘기한 게 창고가 이거 하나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뭐 저한테 뭐 일, 이십억 주는 거는 일도 아닌 거예요. 왜? 그 사람은 제가 이제 말하는 거나 목소리나 이걸로 인해서 그 이상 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얘기를 한 거지.
더 벌 수 있으니까. 음. 어쨌든 그때 그 당시에 그런 제안들을 안 하신 게, 안 따라가신 게 진짜 천만다행이네요.
네. 그죠? 네. 만약에 했으면은 지금 없죠.
지금 여기 없, 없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말 그대로 영혼이 이미 죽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음, 음. 지금 혹시나 아직도 그런 돈의 유혹에 계속 빠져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좀 그분들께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그런 유혹을 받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 이게 참 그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사람은 누구나 가장 큰 유혹이 돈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누구랑 비교하는 존재고, 그 비교의 눈으로 보이는 게 돈이 제일 크거든요. 그래서 돈의 유혹을 뿌리치기가 굉장히 힘든 걸 저도 알고 있고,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 돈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냐면, 아, 제가 정말로 행복한 게 뭔가를 정말 끊임없이 생각을 하고 뭘 하다 보니까, 아, 돈이 아니었다라는 저는 답을 찾은 거예요. 돈 이꼬르 행복이 아니다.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조카를 케어하면서 밥도 해주고 학원, 학교 등원도 해주고 하는데, 거기에서 오는 행복이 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고, 아, 이런 게 행복이었구나라는 걸 저는 이제서야 알아요.
돈 많이 버실 때보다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아, 비교도 안 돼요.
뭐 어쨌든 그런 것들이 돈이 전부가 아니다.
예.
그런, 그러니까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예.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신 거죠.
나중에 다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피플쓰 제이피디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동안 피플스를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우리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 사실 그 뒤에는 말 못할 뒷이야기, 편집되지 않은 속 깊은 이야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피플쓰 멤버십. 멤버가 되시면 일반 영상에서 볼 수 없었던 비하인드 스토리, 한층 더 디테일하고 재밌는 인터뷰 뒷내용, 그리고 제작자와 조금 더 가까운 소통까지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에서 더 깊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가입하시고 당신만의 피플쓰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 보세요.